천구백오십칠 년 대한민국은 전쟁의 상처를 극복하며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혼란과 사회적 변화가 끊이지 않았죠. 천구백오십칠 년 이승만 대통령은 자신의 권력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정치적 반대 세력을 탄압했습니다. 야당과 언론은 탄압을 받았고 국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정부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 산업화 정책을 추진하며 공업 발전을 시도했습니다. 미국의 원조 덕분에 산업과 경제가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죠. 북한과의 군사적 긴장은 여전히 높았습니다. 대한민국은 국군을 강화하며 안보태세를 유지했죠. 경제 성장과 함께 노동자들의 권리 요구도 커졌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노동운동이 확산되며 사회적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미국 문화가 대한민국 곳곳에 퍼지며 영화, 음악, 패션 등 사회 변화가 가속화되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새로운 문화를 빠르게 받아들였죠. 정부는 교육을 확대하며 더 많은 학생들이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변화였죠. 천구백오십칠 년 대한민국은 성장하고 있었지만 정치적 갈등과 사회 변화 속에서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까요? 구독하고 다음 이야기도 함께하세요.